세계적으로 유명한 다리 건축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는 완성된 다리를 항상 부숴버렸어요. 수십억 원을 들여 만든 다리를 완성 직전에 폭파시키는 거였죠. 사람들은 미친 사람이라고 했지만 그의 의뢰는 끊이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건축가는 매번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다리는 건너보기 전까지는 진짜 다리가 아니야. 그래서 그는 다리를 완성하면 직접 건너보며 모든 걸 체크했어요. 조금이라도 흔들리거나 삐걱거리거나 불안한 부분이 있으면 즉시 부숴버렸습니다. 조수들이 말했어요. 설계도로는 완벽한데 왜 부수세요? 건축가가 대답했습니다. 종이 위의 완벽함과 현실의 완벽함은 달라. 그러던 어느 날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도시의 모든 다리가 무너졌는데 오직 하나만 멀쩡했어요. 바로 그 건축가가 만든 다리였습니다. 사람들이 놀라며 물었죠. 어떻게 이 다리만 살아남았나요? 건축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다리는 열세 번 부수고 열네 번째 지은 거야. 실패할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미리 경험했거든. 건축가가 비밀을 털어놨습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하잖아. 하지만 나는 한 발 더 나아가서 부숴보고 다시 짓는 거야. 진짜 안전한 건 한 번도 실패해 본 적 없는 게 아니라 모든 실패를 이겨낸 거야. 그는 계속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다리를 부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나는 실패를 미리 경험하는 거야. 그래야 진짜로 안전한 다리를 만들 수 있거든. 그날 이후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신중함은 단순히 조심하는 게 아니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려. 당신의 돌다리는 충분히 두들겨 보셨나요? 때로는 부숴보는 것도 필요할지 모르니까요.